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축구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뉴스를 좋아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적 속보. 오늘 FC가 충격적인 패배를 기록한 경기의 중심에는 결과보다 손흥민의 활약이 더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후반전 종료 직전 터진 손흥민의 프리킥은 전 세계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밴쿠버의 골키퍼와 수비수들이 이미 예상하고 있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킥은 마치 번개처럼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번 장면은 해외 축구 매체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실시간으로 퍼지며 물리학과 수학의 법칙까지 동원해 분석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조차 이 장면을 설명하기 위해 새로운 확률 계산을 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후반 막판 페널티 박스 왼쪽 모서리에서 얻은 프리킥 기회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월드 클래스 기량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킥은 수비벽이 점프하는 높이, 골키퍼의 팔 길이, 바람의 저항까지 완벽하게 계산해낸 듯 골문 왼쪽 상단, 일명 거미줄이라 불리는 구석으로 정확히 빨려 들어갔습니다. 단순한 동점골을 넘어 과학과 확률을 무시한 신의 영역에 가까운 득점이었고, 이를 목격한 해설자들은 손흥민을 필드 위의 예술가이자 수학자라고 표현하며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통계 전문 매체 옵타의 분석에 따르면 해당 위치에서 득점 성공 확률은 4% 미만이며 골대 상단 모서리를 정확히 맞히는 경우는 0.01%에 불과한 기적적인 수치입니다. 일반적으로 수비벽이 점프하면 약 2.4m 높이의 장벽이 형성되는데 공이 이를 넘으려면 충분히 높게 띄워야 하며 골대 위로 넘어갈 위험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킥은 수비수 머리 바로 위를 종이 한 장 차이로 넘어가면서 골대 앞에서는 급격하게 떨어지는 탑스핀을 만들어 골키퍼가 방향을 알고도 막을 수 없는 unsavable 슈팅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프리킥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와 비슷한 장면을 여러 번 목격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열광시켰던 아시안컵 호주전의 결승 프리킥 역전골, 미국 무대 데뷔전에서의 충격적인 골, 한국 대표팀 평가전 불가리아전에서의 대포알 같은 슈팅, 그리고 오늘 경기까지 손흥민은 마치 비디오 게임에서 edit 기능을 사용한 것처럼 정확히 같은 위치에서 같은 궤적을 그려내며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프리킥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월드 클래스 선수가 만들어내는 예술이자 과학으로 기록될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현재 소셜미디어에는 손흥민의 프리킥에 대한 팬들의 반응이 뜨겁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제 손흥민이 프리킥 앞에 서면 마치 페널티킥보다도 더 골이 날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며 설마 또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그 궤적을 다시 보게 되다니 소름이 돋는다. 수비수들이 불쌍하다. 저걸 어떻게 막겠는가라며 감탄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MLS 팬들은 손흥민을 베컴 이후 미국 땅에서 본 최고의 프리킥 키커로 치켜세우며 그의 기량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이 이미 여러 차례 충격적인 프리킥 장면을 연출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도대체 이런 경우가 가능할까? 어떤 선수가 이렇게 연속으로 프리킥을 성공시킨 적이 있었는가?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축구 전문가들 역시 팬들의 이러한 반응에 동의하며 손흥민의 프리킥 능력을 새롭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는 손흥민의 킥을 데이비드 베컴의 우아한 커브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파워가 합쳐진 완벽한 킥이라고 극찬하며 축구 역사상 특정 위치에서 연속으로 프리킥을 성공시킨 사례는 전무하다고 평했습니다. 미국의 전술 분석 프로그램에서도 손흥민의 프리킥은 일종의 사기 수준이라며 골키퍼가 수비벽 뒤에 숨은 공조차 볼 수 없었고 손흥민은 수비수들의 점프 타이밍까지 계산했다며 그를 필드 위의 수학자에 비유했습니다. 디애슬레틱의 전술 분석가 역시 이번 경기에서 밴쿠버의 골키퍼가 손흥민이 찰 것을 이미 예상하고 왼쪽으로 스텝을 밟았지만 완벽한 구석으로 들어간 공 앞에서는 모든 전략이 무용지물이었음을 지적했습니다. 시속 108km에 달하는 정확한 킥 속도 앞에서 그 어떤 방어도 소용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면을 통해 해외 축구 매체들은 과거 손흥민에게 프리킥 기회를 충분히 주지 않은 토트넘 시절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런던 토트넘 팬 커뮤니티와 SNS는 분노와 허탈함, 그리고 깊은 후회로 가득 차 있습니다. 팬들은 오늘 손흥민의 환상적인 프리킥골을 보며 도대체 우리는 지난 10년 동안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토트넘 시절에는 손흥민에게 프리킥 기회를 주지 않았는가? 라며 당시 코칭 스태프와 구단 운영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 시절 손흥민은 훈련장에서 이미 엄청난 커브와 예리한 궤적의 프리킥 능력을 반복적으로 보여주었지만 실제 경기에서는 벽 앞에서 프리킥 기회가 극히 제한적이었고 대부분의 중요한 기회는 팀의 간판 스타였던 해리케인에게 돌아갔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오늘 경기로 인해 비로소 손흥민의 프리킥 능력이 정당하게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과 감탄을 동시에 표하고 있습니다. 물론 해리케인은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이자 토트넘의 전설적인 선수이지만 프리킥에서는 전혀 다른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프리킥 능력은 오히려 심각한 문제로 여겨졌는데 공식 기록을 살펴보면 케인은 토트넘 시절 리그 기준으로 약 16회의 직접 프리킥 시도에서 단 한 골만 성공시켰습니다. 이는 성공률로 계산하면 고작 1.78%에 불과한 처참한 수치였습니다.
통산 공식 기록 전체를 보더라도 케인은 프리킥으로 넣은 골이 단 2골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영국 매체들은 케인의 프리킥 실패를 꾸준히 분석하며 날카롭게 비판했음에도 불구하고 팀은 프리킥을 무조건 케인에게 맡기는 방식을 고집했습니다. 한 영국 매체의 분석에 따르면 케인의 이러한 프리킥 성공률은 프리미어 리그 정상급 공격수들 중에서도 최하위권에 속했으며 해설자들조차 이 정도 클래스의 스트라이커가 프리킥에서 이렇게 낮은 효율을 보이는 것은 거의 전례 없는 일이라며 그를 최고의 골잡이이자 최악의 프리킥 키커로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점은 2015년 이후 일정 기간 통계를 보면 토트넘의 직접 프리킥 슈팅 124회 중 케인과 에릭 다이어가 무려 47%를 독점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시도한 수십 번의 프리킥에서는 단 한 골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팀 전체의 소중한 세트피스 기회를 효율이 거의 없는 선수들에게 집중시키는 동안 손흥민이나 크리스티안 에릭센과 같은 실제 프리킥 능력자들은 단지 뒤에서 지켜보기만 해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날려버린 승점이 얼마나 큰지는 계산조차 어렵습니다. 현재 토트넘 팬포럼에서는 만약 케인이 시도한 그 수많은 프리킥 기회 중 절반만이라도 손흥민에게 돌아갔다면 어땠을까? 라는 가정법이 가장 뜨거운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팬들은 한 점 차로 비기거나 패했던 수많은 경기, 컵대회 결승전, 챔피언스리그의 중요한 순간들에서 손흥민이 프리킥을 맡았다면 최소한 우승 트로피를 몇 개는 더 들어올릴 수 있었을 것이라며 깊은 후회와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열정적인 토트넘 팬은 SNS를 통해 케인의 프리킥이 유일하게 팀의 약점이었는데 무리뉴, 콘테, 포체티노 등 역대 감독들이 이 구멍을 방치했고 손흥민이라는 진정한 무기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고 격한 울분을 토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순식간에 수천 건의 리트윗과 좋아요를 기록하며 많은 축구 팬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이어서 오늘 손흥민의 골을 보니 케인이 찰 때마다 벽에 맞고 튀어나오던 공소리가 아직도 귀에 맴돈다. 손흥민은 훈련장에서 이미 수없이 이런 프리킥을 연습했을 텐데 실제 경기에서는 감독들이 왜 쓰지 않았는가. 이는 명백한 직무유기다. 라는 날카로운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결국 오늘 경기는 승부차기 끝에 아쉽게 패배로 마무리되었지만 축구 역사에서 손흥민의 이름은 또 하나의 중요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역대 최고의 프리킥 마스터 중 한 명으로 기록될 충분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토트넘 팬들에게는 놓친 기회의 크기를 실감하게 한 잔인한 하루였을지 모르지만 미국 MLS 팬들과 한국 팬들에게는 우리 시대 최고의 선수가 만들어낸 마법 같은 장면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즐길 수 있는 축복 같은 하루였습니다. 도저히 성공할 수 없을 것 같은 0.01%의 확률을 뚫고 수비벽과 골키퍼를 동시에 제치며 과거의 편견까지 깨부순 손흥민의 오른발. 이제 전 세계 축구 팬들은 그의 발끝에서 또 어떤 기적 같은 드라마가 만들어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또한 뒤늦게 후회하며 땅을 치고 있는 토트넘이 이번 경험을 통해 어떤 교훈을 얻을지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